행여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waterfall로 가기 위해서 지금 이제 준비를 하고 있고 이제 여기서 되게 유명한 waterfall 폭포가 있다 해가지고 여러분 이제 폭포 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겁게 여행 가보자고요.
See you.
<laughs> Yes. 예, 저희는 이제 입장하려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기 티켓을 사고 들어가야 되는데 티켓 가격이 얼마일까요? How much is it?
How much? Oh, oh.
20! 20,000이면 2,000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 저는 이제 들어와 가지고 관광을 시작했습니다. 지금 처음 들어왔을 때는 숲이 잘 이쁘게 조성되어 있는 이 모습만 보이고 쭉 더 들어가야지 이제 폭포도 보이고 할 것 같아요. 이제 쭉 가면서 이동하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입장해 볼게요. 야야. 오케이. Wow, so beautiful. 와, 너무 미쳤다.
Crazy.
Crazy. 와.
Now taking a video.
<laughs> 오케이. Get out. 와. 예.
Huh?
예.
Yeah.
계속 내려가 볼게요. 여기가 500m 정도 내려가야 된다고 합니다. 아, 확실히 높아요. 높고 힘든데 그래도 이쁜 풍경을 보기 위해서는 이 무릎 하나 뭐 간단하게 포기해야죠. 계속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아, 이쁘다. 아, 미쳤다. View가 정말 미쳤습니다. 와, Wow.
That is crazy.
계속 이동하겠습니다. 와, 너무 이쁘다. 한번 가봅시다. 내려가요.
와, 와, 대자연이 준 선물이죠. 예, 전 지금 선물을 받고 있습니다. 아, 너무 감사하다. 와, 와, 네. 와, 너무 이쁘다. 이제 이어서 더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지금 이런 길을 내려가야 돼요. 이런 길을 내려가야 되는데 생각보다 좀 위험합니다. 위험하니까 항상 항상 조금씩 조금씩 천천히 다치지 않게 가는 게 먼저 가장 중요하겠죠. 한번 이동해 볼게요. 내려가는 모습을 생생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고요. 와, 아, 너무 시원하고 좋다. 너무 시원하고 좋아요. 이렇게 activity를 끝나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와, 너무 시원하고 좋아요. 어딜 보든 자연이 너무 이뻐. 와, 근데 다리가 살짝 후달리는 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후들후들거려요, 다리가. 계속 이동할게요. 계속 이동하면서 찍고 싶은데, 아, 뭐라고 해야 돼? 조금 적당히 찍고 싶은데 갈 때마다 이렇게 이쁜 곳이 있으니까 불가능합니다. 와, 와, 아, 미쳤어요. 풍경이 정말 미쳤습니다. 와, so good. 와, 이제 계속 이동하면서 이런 거 보일 때마다 다 보여드릴게요. 미쳤다. 미쳤습니다. 와, 항상 자연에 감사할 줄 알면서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는 뭐 자연한테 해준 것도 없는데 자연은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을 저희한테 보여주잖아요. 아, 진짜 감사해야 돼. 예. 와, 너무 이쁘다.
소리면 소리, 촉각이면 촉각, 시각이면 시각. 와, 너무 이쁩니다. 와, 계속 이동해 볼게요. 이런 거 사실 좀 웃깁니다. 여기는 다른 지역이라고 해서 돈을 따로 더 받는데, 아니 앞에서부터 40 받으면 서로 기분 좋을 텐데 이렇게 따로 받으면 서로 이 사람들은 뭐 기분 나쁠 거 없죠. 그러니까 굳이 여기를 돈을 따로 더 받을 바에는 그냥 위에서 한 번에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돈이 더블로 나가니까 왠지 기분이 안 좋아요. 근데 그런 게 있습니다, 확실히. 와, 여기 얼마나 큰 폭포가 있길래 물이 엄청 떨어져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So good. 지금 이제 잠깐 반밖에 안 보였는데도 벌써부터 너무 이뻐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미쳤다. 정말 view가 미쳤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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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펼쳐집니다. 와, 와, 계속 펼쳐져요. 와, 와, 와. 와, 진짜 미쳤다. 와라는 소리가 계속 나올 수밖에 없는 풍경이에요, 사실. 제가 오버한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전혀 오버가 아닙니다. 와, 제 인생에서 가장 큰 폭포예요, 여기가. 규모로 봤을 때 나이아가라 폭포는 얼마나 와 소리가 나오겠어 라는 생각이 듭니다. 와, 너무 아름답다. 너무 아름답다 이겁니다. 예? 우와, 와, so crazy. 와, 와, 이 정도 찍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계속 묻어가지고 촬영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예, 아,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완전 강추. 이따 나가는 길에 여기 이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아, 예, 저는 이제 드디어 다 올라와서 이제 거기 어디야? 화산 쪽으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름을 알려드리면 Air Terjun Tumpak Sewu로 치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로 나오거든요. 저는 처음에 그 폭포로 치고 가니까 이상한 데로 알려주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여기 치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쁘게 바쁘게 이동해야 돼가지고 오늘 3시간 또 오토바이를 타고 가야 됩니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